안녕하십니까. 통합진보당 대변인 김재연입니다. 어제 세월호 국정조사 계획서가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누리당과 새정치연합이 합의한 국정조사 계획서 내용에 대해서 통합진보당 이정희 대표는 명백한 후퇴, 김기춘 비서실장에게 빠져나갈 구멍을 열어준 합의라고 평했습니다. 계획서에서는 애초에 쟁점이 됐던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의 증인 채택 문제에 대해 김 비서실장의 직책이나 이름을 따로 명시하지 않는 대신 조사 대상 기관에 청와대 비서실이라고 명시하고 기관의 장이 보고한다는 조건을 적시했습니다. 증인 채택 문제는 추후 여야 합의로 미루었습니다. 이정희 대표는 이에 대해서 김기춘 비서실장이 기관 보고 전에 사퇴하게 되면 출석의 의무가 없어지게 되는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또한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14조 위증죄가 기관 보고자에게는 적용되지 않으므로 기관의 장이어도 증인으로 채택되지 않으면 거짓 보고를 해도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점 역시 문제로 짚었습니다. 이정희 대표는 지방선거가 끝나고 새누리당이 김기춘 실장을 증인으로 채택하는 협의에 응하지 않을 우려가 있음에도 이 시기에 이루어지는 국조계획서에 김기춘 실장을 포함한 증인 합의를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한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오병윤 원내대표 역시 국회 본회의 토론 발언에서 몇 가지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오병윤 원내대표는 김기춘 비서실장의 증인 채택이 불발된 것과 더불어 국정원 기관 보고를 비공개로 합의한 것을 지적했습니다. 국정원이 세월호 선원으로부터 사고를 보고받은 것은 외교 안보 국가 기밀 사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국정원 보고를 비공개로 하는 것은 문제이며 성역 없이 모든 의혹에 대해 진상을 밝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회 국정조사는 세월호 진상규명의 첫 시작입니다. 앞으로 특별법 제정과 각계가 참여하는 진상조사위원회 구성 등 진실을 밝히기 위한 길고 어려운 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성역 없는 국정조사에 대한 유가족들의 요구와 국민의 뜻이 무엇인지 명확한 만큼 앞으로 이 원칙에서 한치의 물러섬도 없는 국정조사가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입니다. 미국식 MD 가입은 절대 안 될 일입니다. 미국이 연일 자국과 일본이 주도하는 미사일 방어 체계 MD 가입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와 의회에서 구체적 방안까지 거론하고 미 합참은 부지조사까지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이 주도하는 MD는 한국의 입장에서 얻을 것이 없습니다. 미국식 MD는 고고도로 날아오르는 미사일을 격추하는 것인데 북한이 한국을 공격할 때 굳이 고고도로 날아오르는 중장거리 미사일을 발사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식 MD는 국가 안보와 무관합니다. 더 큰 문제는 한반도 안보 환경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과 일본은 동북아 패권을 놓고 중국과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미국의 미사일 기지가 되어버린다면 중국과 관계가 악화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여러 측면에서 중국과 관계를 강화해야 할 시점에 오히려 중국과 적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합니다. 이처럼 아무런 국익도 없는 미국식 MD는 그 설치 비용만 수조 원에 달합니다. 포대 한 개에 1조 원의 비용이 듭니다. 돈은 돈대로 쓰면서 아무런 이익도 얻지 못할 일인데 미국이 요구한다고 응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한국 정부는 늘 미국의 무기 구매 요구에 비굴할 정도로 무조건적으로 승낙해왔습니다. 쓸모도 없고 비용도 많이 드는 MD만큼은 미국 정부의 거부 의사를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